안녕하세요. 헬로 헤이든의 헤이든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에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런 근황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베니야, 안 돼. 삼각대 만지지 마. 네, 근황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는 요즘에 첫 번째로 주식회사 두스티의 일에 전념을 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지금 이사하느라 좀 바빴고, 세 번째로는 유튜브를 자주 못 올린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다리가 다쳐서 병원에서 거의 2달 동안 입원을 했어요. 전치 16주 나왔었고, 지금도 쩔뚝거리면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자주 못 올렸었고, 집중하고 있는 건 거의 주식회사 두스티의 일인 것 같아요. 그 일에 대해서 계속 집중을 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두스티는 로우 라이브러리라는 서비스와 샌드샵이라는 서비스를 지금 현재 개발 및 운영 중에 있는데요. 로우 라이브러리는 문 앞까지 책을 대여하고 문 앞에서 책을 반납할 수 있는 쉽게 말하면 세탁특공대, 런드리고 같은 그런 빨래 서비스의 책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문 앞에서 책을 빌리고 반납할 수 있는. 지금 현재 누적 구독자 수는 지금 80명 정도 되고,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도 500명 가까이 되고, 브랜드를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샌드샵 같은 경우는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는 세계 최대 중고거래 플랫폼이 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그 첫 번째 시작으로 핸드폰 시장에서 저희가 판매를 중개해드리고 도와드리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중고 판매할 때 사진 찍고 게시글 올리고 여러 가지 플랫폼에 다 올리고 구매자 대응하고 업자 있으면 업자 가격 깎고 이러는 것도 되게 힘들잖아요. 그런 것들을 저희가 다 일일이 대응을 해드린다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모두 다 대신해주는 그런 서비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거 외에는 특별히 바쁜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가지가 더 있는데요. 하나는 프로그래밍을 계속해서 공부 중에 있습니다. 프로그래밍을 지금 현재는 스위프트 언어를 공부하고 있고, 2022년 목표 중에 하나가 스위프트 앱을 하나를 개발을 해서 배포하고 직접 관리까지 하는 것을, 아, 베니야, 안 돼. 베니야. 으아. 으아.
2022년에는 스위프트 앱을 직접 관리하고 배포하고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러시아어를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외국인이고 러시아어를 쓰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러시아어를 지금 배우는 중이고 2022년 목표 중에 하나도 러시아어를 자격증을 따는 거예요. 한 12월쯤 됐으니까 이제 2022년 목표도 이제 세워봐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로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첫 번째로 저는 다리가 빨리 나았으면 좋겠어요. 다리가 빨리 나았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는 제가 하고 있는 사업이 잘 되었으면 좋겠고, 매출이 많이 증가했으면 좋겠고, 다음 라운드에 투자를 받았으면 좋겠고, 그렇게 있고, 러시아어 자격증 따기도 있고, 스위프트 앱 공부하기도 있고, 그리고 책도 많이 읽고 싶은 그런 욕심도 있습니다. 12월이 됐으니까 2022년 목표를 여러분들도 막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목표는 또 어떠신지 되게 궁금하기도 하고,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랑 같이 소통하고 얘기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내 채널이 어떤 채널이지? 라는 궁금증이 또 다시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예전에 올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한 영상을 한번 봤는데, 그냥 일기처럼 계속해서 올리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유튜브를 몇 년이나 지속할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많은 분들이 저를 봐주시는 게 1차적인 목표는 아니지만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 인터넷에 어쨌든 제 기록을 남기는 거잖아요. 제가 만약에 내일 죽는다고 해도, 정말 극단적인 가정으로 제가 내일 죽는다고 해도 인터넷에는 저의 기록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요즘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제 생각에는 뭔가 외로워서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기할 사람이 없어서, 얘기할 사람이 많죠. 저 친구 많아요. <laughs> 친구 많은데 뭐랄까 혼잣말로 독백하듯이 이렇게 얘기하고 뭔가 기록을 남기고 할 만한 게 없다는 그런 사실? 그런 것들 때문에 유튜브를 계속해서 찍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찌됐건 오늘 2022년 목표에 대해서도 얘기했고, 제가 요즘 근황이 어떤지도 얘기 말씀드렸고, 그리고 세 번째로 유튜브를 채널을 계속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되게 복잡한데 그냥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 봤어요. 요즘 근황에 대해서. 그래서 스위프트 강의, 그리고 스위프트는 해커스 아니라 패스트 캠퍼스.
패스트 캠퍼스에 있는 강의를 지금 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클론 코딩을 앞두고 있고, 그리고 러시아어는 해커스 인강을 결제해서 지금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다 리뷰가 필요하신 분들은 최대한 리뷰를 남겨보도록 할게요. 두 개 강의에 대해서. 네, 여기까지 저의 주저리 주저리 잡소리였고요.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